야, 재밌겠다. 쿵덕쿵. 응? 어떻게 하면 시설을 다시 만들 수 있을까?
간다. 아, 야, 간다. 간다. 돌을 바꿔야 돼. 돌이 너무
이야. 오! 영차!
김태형.
손 조심. 손 조심하세요. <laughs>
나무.
그걸로 하면 어떨까요? 영차.
아, 저기 뭐 무거운 거 있어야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야, 내, 아니야, 내 하. 앉아봐. 야, 야, 이거 미끄럼틀 아니야? 앉아. 너희도 타볼래? 어. 자, 서진, 여기로 오세요. 자, 아, 내리래. 야, 내가 또 타볼게. 하나, 둘. 야, 우리 이거 다른 데에서 옮기자. 야, 우리 너, 서진, 내가 이거 줄게. 나랑 이거 널 주기. 어디로 옮길까? 야, 우리. 물로 막자, 여기를. 어. 야, 이제 들어도 돼. 우리 같이 들어가. 그래. 뭐야, 지금요? 응. 뭐야? 들어봐. 뭐야? 뭐야? 얘 아무것도 안 해. 서진, 너도 도와줘야지. 야, 야, 나 저기 타봐. 여기다 끼워. 저 이거 타고 싶어요.
신하게 나 이거 탄다. 이쪽이 올라갔어. 뒤로 올라가, 올라갔어. 내가 해볼게. 올라. 야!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하면 될까?
어디? 하지 말라. 어디? 그 뒤, 뒤네. 이거는 여기. 여기다가 야, 일로. 미끄럼 들이대겠지. 간다. 어, 왜 안 되지? 이거 세워봐. 야, 우리 저거 타자. 이랑이 매일매일잖아, 우리.
아, 더 높여야지 미끄럼틀이 되겠구나. 근데 흔들리는 건 어떻게 하지?
너희가 이 나무까지도 잘랐어?
윤아, 윤이 아까 그 큰 돌멩이 어디 갔어?
저기, 저기,
가져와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지. 좋은 생각이죠.
좋은 생각이에요. 또 돌아갑니다. <laughs> 또 돌아갑니다.
수동이야, 강민아? 수동이야?
잠깐만. 야, 우리 가봐요. 아니, 이거 높을 수 없어.
멋지다.
귀여워. 대신 이거 여기 한 명 탈 수 있어. 아니, 우리 차 만들고 있어.
고마워, 도경아.
여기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 다리를 만들어요? 네, 흙은 왜 거기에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다고요?
어, 다리가 떨어지지 않게 고정하는 거예요? 좋은 방법이네.
야! 이쪽은
거기다 물은 왜 붓는 거예요?
튼튼, 그러면 더 튼튼해요.
아, 반죽이 잘 돼서 더 튼튼해요? 좋은 방법이네.
뭐야? 한 개지. 으악! 왜 물에 부으고 난리야. 그래야지 다리가 나지.
그렇지요. 아래는 물이 있어야 되겠지요. 다리 아래엔 뭐가 있어요? 물이요. 맞아요.
아프다, 약간 그거. 이게 뭐야, 그냥
다리를 만들었대. 언제쯤 건널 수 있을까요? 이제 물을 채우고 있네. 야, 다리 아래에는 물도 출렁출렁. 좀 더 많은 물이 필요한데요. 어떻게 하면 되지요?
다리
다리 만들고 있다 지금.
그거 아니야. 아, 맞다.
서준이는 저기 호수에 나무도 심을 건가 봐요.
네, 당연하죠. 얼마?
고마워, 서훈아. 물을 갖다 줘서. 점점 이제 호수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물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요.
여기 물 더.
잘 심고 있어요.
야, 내가 내가 이거 파줄까? 여기 같이 놀자. 아니야, 황사준이랑 같이. 아니, 그러니까 같이 놀자. 그래? 지금 다리를 만들고 있다고? 다운아 거기 돌려줘? 야, 거기 묻었어? 알았어. 야, 내가 여기 팠어. 나는 내려가. 이거 여기에다 다 넣어. 그래야지 이걸 굳어야 되는데. 돌. 돌.
돌도 넣어.
나무다! 나무! 근데 이것도 넣어야 돼? 어, 물 넣어라. 난 공룡이다! 야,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야!
물이 어디로 들어가요? 오, 그렇군요. 어, 물이 마르는 게 아니라 물이 땅속으로 들어가는구나.
내가, 내가, 내가 밀어줄게, 내가 밀어줄게. 얘들아, 각자, 야! 박씨야! 아빠 다리 좀 해라. 야, 동생한테 화내지 마. 왜? 뭐 하는 거야? 야, 어지럽지? 어지럽지? 야, 야, 박씨 어지럽.
야, 너 양치보다 작은 거 아니야? 오늘 내가 너 양치가 누군데? 욕, 욕, 욕? 욕한다고? 아니, 욕시? 야! 이제 밀어. 내가 알겠어. 내 이름이 뭐야? 야, 그렇게! 야, 나 이거 한 번.
건널 수 있어요? 한번 건너볼까요? 지승현, 한번 건너봐요. 괜찮은지. 한번 건너봐요. 괜찮은지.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 건너볼까요? 이게 건넜습니다. 한번 건너보자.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
아직 실험도 못 해봤어요.
실험을 못했어요.
지금 이거 진짜 아니 아직 시멘트가 안 굳어서 지금 위험하단 말이에요.
시멘트가 안 굳어서 위험하대요. 한번 형님이 건너봐요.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오, 괜찮은데, 튼튼한데.
아직이에요.
우와, 튼튼한데. 이한이도 건너본다. 건너봐.
은혜 신동 어디 갔어? 내가 다른 나라로 갔어. 그럼 왜 여기 살아있어?
는 신동호가 아니니까.
예.
성공! 튼튼합니다.
저기 의자 있는 거 내가 뽑았다. 네가 멈추려고 해가지고.
성공! 튼튼합니다.
우와.
태인이 한 번 더 건너보세요. 태인이.
내 미끄러워. 미끄러. 알았어, 알았어. 밀어줘. 밀어줘. 안 돼. 미끄럽게 해요.